아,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정말 고급스러운 타운하우스 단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여기가 또 너무 좋은 조건으로 분양이 가능하다고 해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먼저 도착해서 한번 둘러봤는데 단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가 어딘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여기는 일산 덕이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네. 네.
총 이십사 세대로다가 예, 단독형 타운하우스로 한 세대당 삼 층 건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현재는 준공이 떨어져서 입주가 바로 되는, 어, 타운하우스입니다.
여기가 또 엄청 좋은 조건이라고 하던데 조건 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네. 네네. 기존에 최초에 분양할 당시에 분양가는 한 팔억대에서 구억대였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억대 할인하고 실제 풀옵션을 전체 무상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한 삼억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엄청 싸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네. 맞아요.
쭉 둘러보니까 지금 여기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입주를 시작한 단지인 거죠?
네, 지금 입주가 가능하고요. 입주가 돼 있는 세대들도 있는데 입주된 세대들의 만족도는 되게 높으세요.
음, 단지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네.
한번 둘러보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산에 일, 이렇게 도심형의 타운하우스가 있는 거는 드문 일인데 저희는 킨텍스 쪽에 또 운정 신도시 쪽에 이런 편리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으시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저희 단지 바로 앞에 보시면 고양예술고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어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어, 주변 학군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으시고 주변 환경이 되게 쾌적하잖아요.
음, 아, 그쵸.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공기도 맑고 동간거리, 통풍 이런 쾌적함 때문에 살면서 지금 거주하신 분들이 만족도가 되게 높으세요.
네, 한번 여기 단지 와서 보시면은 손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와서 딱 봤는데 와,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살고 싶다는 느낌이 딱 듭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다들 만족하시고 자금만 계약금 십 퍼센트만 준비되시면 바로 진행이 가능한 그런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음, 네, 조건도 되게 좋고 단지도 지금 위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데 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들어가실까요?
네.
자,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현관문이 두께가 되게 두꺼워요.
네. 오, 그러네요.
그래서 예, 이게 방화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예, 전원주택에는 이런 문이 굉장히 예, 필수고요.
어,
예, 전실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신발 수납 공간이 되게 여유로워요.
그러니까요. 네네.
여유롭고요. 예, 보시듯이 여유롭고요.
어, 문- 문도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네요.
네, 고급스러워요. 그 만족도가 높고 실제 와서 보시면 굉장히 예, 퀄리티 있는 그런 예, 신발장이에요.
오, 네네. 오, 네.
자, 들어오셔서 바로 보시면 지금 제가 닫는 이 중문이 무상으로 지원이 될 거예요.
네네.
그래서 예, 난방비 절감 효과도 되죠.
무상이에요? 아, 이런 거 되게 비싸잖아요. 딱 직접 달면은.
네, 맞아요.
어, 되게 좋네요.
그리고 이 보드도 굉장히 좋은 나무, 나무 보드로 해가지고, 예, 퀄리티 있게 그렇게 꾸몄습니다.
어, 그냥 눈에, 눈으로 보기에도 딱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네, 들어오시자마자 첫 번째로 보이시면 여기는 팬트리 공간, 예, 일단 청소기라든가 이런 잘잘하게 쓸 수 있는 공간, 수납 공간이 되는 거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첫 번째 욕실이 있거든요.
되게 좋구나. 어,
여기는, 예, 자재를 보시면 굉장히 고급 자재를 사용했어요.
네. 와,
수입산 고급 자재를 사용했고요.
또 안에 들어가는 마감재부터 되게 좋아 보이네요.
네, 마감재가 참 잘 돼 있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거실로 들어오셨죠?
네네.
거실로 들어오자마자 지금, 어, 이 대리석, 이 대리석들이 고급스러운 수입산으로 이렇게, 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어,
바닥에는 플로싱 타일이에요. 아, 여기 일 층에 지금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천정에 이 점 칠팔 미터의 고가 되게 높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아파트에서 이 점 삼 미터 정도에서 느끼는 감도하고 체감이 되게 넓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고 확 뚫린 느낌이 나잖아요.
네네. 어, 딱 개방감이 있어 보이네요.
예, 답답함이 없. 네, 네, 맞아요.
답답하지 않고 탁 트여 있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여기서 한 케이씨씨, 예, 시스템 창호인데 이런 것들이 외부 온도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그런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라서, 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그런 실내가 될 거예요.
네네. 음, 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난방비가 또 많이 들고 나중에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어, 저런 창까지 또 디테일하게 잘 해줬네요.
네, 저, 네, 맞아요. 우리, 우리는 특히나, 예, 타운 단독형이기 때문에 관리비가 안 나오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새는 돈이 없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듯이 실링팬이 되어 있는데, 실링팬이 이렇게 가볍게 돌리면서 에어컨 틀면 난방비는 거의 뭐 최, 최저로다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게 인테리어 용도가 아니군요.
네, 네, 인테리어 아니고, 네. 에어컨이 지금 거실에 하나 있죠?
네.
여기 있는 거는 주방의 에어컨이에요.
네네.
그래서 예, 지금 에어컨이 일 층에 두 대, 이 층, 삼 층에서 총 다섯 대가 예, 들어가는 거죠.
네네. 그럼 여기는 옵션이 그럼 다 무상인 건가요?
지금 네, 옵션이 무상이에요. 지금 네, 인덕션하고 에어컨, 네, 그런 것들이 다 무상이 되는 거죠.
와. 네.
지금 보시는 여기 공간이 수납 공간인데 수납 공간이 되게 깊어요.
네. 네. 오, 와.
깊고 넓죠?
그러네요.
그래서 예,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요?
네.
<laughs> 오, 저 깊이감이.
<laughs> 네.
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우리가 옛날에 학교에서 배웠듯이 주방은 디귿자 형태가 가장 동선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구조잖아요.
네. 네, 그쵸.
예, 그 다음에 거기다가 대리석까지 이 럭셔리하게 꾸몄기 때문에 예, 살면서 예, 만족도가 높고 예, 자부심이 그런 느껴지는 그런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네. 네.
여기가 지금 창문이 있어요. 창문이 있고 또 이쪽에도 또 창문이 열 수 있는 창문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양쪽에서 통풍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파트에서 한 공간만 창문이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예, 환풍, 통풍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네요. 네. 음, 요거, 요거는 뭔가요? 요거?
네, 요거는 전자레인지, 예, 집어넣는 공간이죠.
아, 전자레인지 넣는 공간.
네, 요렇게.
헉, 되게 고급스럽게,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네, 밥통이나 전자레인지. 네, 맞아요. 요렇게 하면 시스템이 딱 돼 있어서 정리가 잘 되죠.
아, 진짜 너무 좋다.
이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 보시면 뒷주방이에요. 여기 뒷주방은 우리가 냄새나는 고기 요리나 생선 요리 같은 거 할 수 있게 뒷주방이 되고, 여기가 여닫이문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공간도 예, 활용하는데 되게 좋고요.
음. 음.
저쪽으로 바로 바깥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어서 어, 텃밭도 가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저쪽으로 나가서요?
네네, 바깥에 예, 나갈 수 있는 연결문이 있어요.
아.
자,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실게요.
어. 네.
지금 계단 한번 보시면 이 라피아노나 그동안의 타운하우스에 제가 많이 일을 해봐도 이 단차가 되게 높았어요.
네.
거기다가 이게 뚫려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무릎에 무리가 갈 수가 있는데 단차가 낮고 여기가 원목이 되게 고급스러운 원목이다 보니까 실제 무릎에 무리가 안 가고 울림이 없어요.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예, 이거 계단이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의 그런 계단이라서 예, 올라가면서도 아, 올라간다, 계단이다 이런 느낌 없이 가볍게 층을 올라가서 운동 같은 느낌으로 올라가실 수 있어요.
아. 그러네요.
자, 이 층에 오시면 제일 키포인트는 지금 어떤 아파트나 타운하우스에도 볼 수 없는 이게 방음 흡음벽이라고 해서 예, 습도를 빨아들이고 예, 소리를 갖다가 흡수하는 그런 벽이에요.
어, 진짜 가볍네요. 네. 네. 오. 오.
그래서 여기는 이 층 미니 거실이 되는 거고요.
네네.
어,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일자창이 아니라 기역자 창으로 해서 여닫이 할 수 있는 그런 통풍, 거기에 신경을 썼고, 그 다음에 이 층에는 첫 번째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오, 여기가 안방인 거죠?
네네.
와.
안방을 들어왔어요. 안방에 들어오시면 첫 번째로 안방 베란다가 있는데, 안방 베란다에 수전도 뜨거운 물 찬물 다 나오고, 베란다에서 티테이블 놓고 여기서 또 분위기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거든요. 드레스룸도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장에 그런 크기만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또 역시 화장실 내부 보시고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방마다 화장실이 있네요. 그러면 여기는
네네, 방마다 예, 있고, 여기는 파우더룸이죠. 여성, 여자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죠.
뭐
그래서 안방의 공간 보셨고요. 잘 지었죠?
너무 좋네요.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네.
그러면 붙박이는 저희가 기본으로 세팅이 될 거예요.
네네.
보시듯이 안에 내부도 예, 쓸모있게 활용도가 되게 높은 예, 두 칸짜리 이렇게 네.
네. 문도 되게 손잡이부터 문도 되게 고급스럽네요.
네, 고급스럽게 연출했어요.
와.
그 다음에 역시 방마다 여기 화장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예, 화장실에 특히나 창문이 있다는 것도 메리트가 되는 거죠.
이야. 그러니까요. 환기가 중요하잖아요, 화장실은 또.
네, 그리고 역시 여기 기역자 창이 또 있는 거죠. 한 칸 더 올라가시면 저희가 마지막 삼 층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방이 총 세 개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바로 이제 옥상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음.
자, 옥상 테라스로 나가시면 한 여섯 평 정도의 테라스가 나와요.
네. 어.
자, 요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 여기도 뭐 아이들 놀이공간, 물놀이 공간으로 쓸 수도 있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이제 확 트였잖아요.
오.
그래서 향도 남향이고 전체 세대가 다 남향이에요. 그래서 메리트가 있고, 뭐 우리가 네, 네.
와. 진짜 단지들 이렇게 다 일관성이 있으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단단하게 졌다는 게 메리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꿈에 그리던 바베큐 파티, 외식 안 하고 가족들끼리의 시간 여기서 보낼 수 있는 공간.
음. 오.
저 녹지 좀 보세요. 녹지가 너무 푸르르잖아요.
이야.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시 안에 있는데 이렇게 쾌적한 생활까지.
네, 그러면서 편리시설 접근성이 좋잖아요.
와. 너무 좋은데요?
네.
와, 이제 살고 싶다.
<laughs> 여기 화장실이 이제 마지막 삼 층에 화장실이에요.
<laughs> 와, 화장실이.
네, 화장실에 역시 말씀드린 대로 창문이 있어서 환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기가 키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에 보조 주방이 있어서 미니 주방이라고 하죠.
네. 네.
여기 주방이 있어서 여기서 고기 같은 거 예, 준비하셔가지고 여기 바깥에 이쪽으로 또 나갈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예, 여기서 바베큐 파티하고, 만약에 일 층이나 주방에서만 올라오려면 힘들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용도로 여기를 쓰시면서 이쪽에 마지막으로는 세탁실이 이쪽에 있어요.
그쵸, 그쵸.
역시 환기가 돼요.
어.
창문 다 있고. 그래서 여기 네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공간도 여기도 활용할 수 있는, 예, 공간이 여유로워요.
빨래 여기다 뒤에다가 널면 되겠네요. 테라스에다가.
세탁실 외에 창고 같이 쓰실 수도 있으시고요.
어.
그래서 오늘 다 보셨고요.
와. 멋진 타운하우스 단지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여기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여기 오시려고 하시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아파트나 이런 거하고 다르게 손님들 안내하고 투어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음.
방문을 하시게 되면 사전에 방문을 예약을 부탁드리고요.
네네.
방문하시면 저희가 물건 하나하나 꼼꼼하게 그렇게 안내해서 마음에 드는 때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럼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드리면은 지금 팀장님께 바로 전화가 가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자세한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어요, 팀장님.
네.